할렐루야. 오늘은 신명기 22장의 말씀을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창세기에 보면 하나님이 처음 세상을 창조하신 이야기가 나옵니다. 창조한 세상에 대한 하나님의 평가는 보시기에 좋다는 것이었습니다. 그런데 창세기 2장 18절에 보면 하나님이 보시기에 좋지 않은 것이 한 가지가 나옵니다. 사람이 혼자 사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아담을 위하여 돕는 배필을 지으십니다. 하나님이 세상을 창조하시고 처음 이 땅에 만드신 조직이 바로 남자와 여자로 이루어진 가정이었습니다. 그러기에 이 가정을 지키는 일은 너무나 소중합니다. 오늘 본문은 하나님이 세우신 가정을 지켜야 한다는 것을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 구체적인 내용은 성적인 범죄입니다. 그런데 각각의 경우를 보면 이것이 단순히 성적인 문제를 넘어서요, 가정과 관련이 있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22절에 보면 어떠한 남자가 유부녀와, 23절에 보면 처녀인 여자가 남자와 약혼한 후에, 25절에 보면 어떤 약혼한 처녀를, 28절에 보면 남자가 약혼하지 아니한 처녀를, 30절에 보면 그의 아버지의 아내라고 나옵니다. 오늘 본문에서 언급하고 있는 성적인 범죄는 이미 결혼을 하였거나 약혼 관계에 있는 여자에 관한 것입니다. 가정을 지키는 것이 너무나 소중한 일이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가장 먼저 세운 가정을 파괴하는 그 심각한 범죄가 바로 성적인 범죄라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에 보면 이 가정을 파괴하는 성적인 범죄에 대해서 여러 가지 예가 나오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22절부터 23절까지는 간통의 경우입니다. 어떤 남자가 유부녀와 간통을 했으면 둘 다 죽이라고 말씀합니다. 24절부터 27절까지는 약혼한 여자와 남자가 동침한 경우입니다. 28절에서 29절은 또 다릅니다. 남자가 약혼하지 않은 처녀를 범하는 경우입니다. 마지막 30절은 근친상간을 금지하는 규례입니다. 성경이 성적인 범죄에 대해서 극단적인 처벌을 이야기한다고 해서 성을 반대하는 것은 아닙니다. 남녀 간의 사랑을 부정하는 것도 아닙니다. 아가서를 보면 남녀 간의 아름다운 사랑을 노래하고 있습니다. 남녀가 서로 사랑하는 것은 하나님이 주신 자연스러운 일입니다. 다만 그 질서가 있다는 거예요. 남녀의 성적인 관계는 결혼이라는 제도 안에서 주어진 축복입니다. 이 제한을 벗어난 남녀의 관계는 더 이상 축복이 아니라 심각한 죄악입니다.
이러한 성경의 말씀은 오늘날 그리스도인들에게 더욱더 강한 도전이 됩니다. 요즘은요, 죄를 미화하는 시대입니다. 특별히 성적인 죄가 더욱 그런 것 같습니다. 한때 우리나라의 불륜 드라마가 정말 크게 인기를 얻은 적이 있습니다. 사람들이 많이 보는 시간대의 드라마에서 불륜을 저지르는 남녀 주인공을 너무나 멋있게 그렸습니다. 그래서 그것 자체가 사회 현상이 된 적이 있습니다. 현재 우리나라는 간통죄도 폐지가 되었습니다. 남녀의 문제가 더 이상 법의 영역이 아니라는 거예요. 우리가 세속의 법을 지켜야 됩니다. 이 말이 세속의 법의 테두리 안에서는 어떠한 행동도 자유롭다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는요, 세속의 법보다 더욱더 엄격한 성경의 법에 따라 살아가는 사람들입니다. 세상이 뭐라고 말해도, 세상이 어떻게 편해도 우리가 지켜야 되는 하나님의 말씀이 있습니다. 오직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이 아름다운 가정을 지키며 살아가는 귀한 성도들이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충만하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드립니다. 우리에게 정말로 아름다운 가정을 허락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점점 이 가정이 무너져가는 그러한 사회에 살고 있습니다. 이런 악한 사회 가운데 하나님이 주신 이 아름다운 가정을 힘써 지키는 귀한 성도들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옵소서. 감사드립니다. 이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마치겠습니다. 샬롬.